불가에서 십일면보살은 무수한 별나라의 신들이 방문할 때마다 그 별들의 성격과 변화에 따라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든 열한 개의 각각 다른 얼굴을 지닌 보살이다. 십일면보살은 수만 수억 개의 얼굴들이 있는 인간 세상에 내려가 그 얼굴을 다 접하여 평정하라는 명령을 받고 잔나비신이 되었다. 십이 띠 중 아홉 번째 띠로 신년생을 가리킨다. 원숭이띠라고도 한다. 행운의 수는 사와 구, 시는 오후 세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방위는 서남서, 달은 여름 칠월, 계절은 칠월 입추에서 팔월 백로전까지, 오행은 금, 음양은 양, 대응하는 서양 별자리는 사자좌에 해당한다. 직업으로는 선생, 공직, 사업, 장사, 과일 유통, 금속세공, 철공업, 귀금속, 건축, 세공, 예술조각, 건물, 임대업이 잘 어울린다. 잔나비띠생은 창조자이고 임기응변가이며 다른 사람의 동기를 유발시키고 자극하는 사람이다. 즉, 모방할 수 없는 관계와 매력으로 모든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을 갖는다. 원숭이띠생은 재빠른 재치를 지닌 사람이므로 영리하고 융통성 있고 혁신적이다. 복잡한 문제들을 쉽게 풀 수 있으며 배우는 것도 아주 빠르다. 부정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원숭이띠생은 타고난 우월의식을 지니고 있다. 그는 타인을 존경할 줄 모른다. 그는 지극히 이기적이고 자아중심적이며 자기 도취적이다. 또한 그는 어떤 사람이 승진을 하거나 자신이 갖지 못한 것을 가질 때면 언제나 시기심에 사로잡힌다. 돈과 성공과 권력을 추구하는 데서 잔나비띠생의 용감성은 남의 추종을 불허한다. 원숭이띠생의 다양한 성격 중에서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자질은 자신감이다. 그가 아무리 수줍음을 타고 유순해 보일지라도 내적으로는 항상 자신감이 넘친다. 원숭이띠생은 지능이 좋고 놀라운 기억력을 소유하고 있다. 그의 천재성은 지칠 줄 모르는 호기심으로 가열된다. 영리하고 재주가 좋은 것 외에도 원숭이띠생은 실제적인 면이 있다. 푼돈도 아끼는 그는 결코 모험하느라고 시간을 소비하지 않는다. 원숭이띠생은 생동감 있고 타고난 흥행사여서 어디를 가나 흥분과 자극을 몰고 온다. 쉽게 변화에 적응하며 남을 즐겁게 해주는 화술을 지녔고 막역한 친구가 될 수 있다. 또한 아주 경쟁심이 강하고 관찰력이 예리하며 빈틈이 없다.
무대의 불빛에 끌리며 재능 있는 연예인이 될 수 있다. 원숭이띠생은 유행을 따르기는 하나 바르게 옷을 입을 줄 안다. 이런 잔나비띠에게는 어떤 인연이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 지금부터 잔나비띠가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잔나비띠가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자. 잔나비띠와 범띠. 경쟁관계가 발생하고 성격 충돌이 일어날 것이다. 공통의 관심사가 없다. 서로 마주하기도 싫어하기 때문에 성격 차이를 해소시킬 수 없다. 미움이 깊어지는 관계이다. 가장 어울리지 않는 상극인 사이다. 둘 사이에 상충살이 있어 그러하다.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충을 상충살이라고 한다. 한자로 서로 상, 찌를 충, 죽일 살로 쓰며 서로 어울리지 않고 맞서게 만들고 서로 만나게 되면 서로를 해치거나 깨지게 만든다는 독하고 모진 기운이다. 인신상충살. 범은 숲속의 왕이라고 불린다. 그런데 머리가 좋고 재주가 많은 잔나비는 나무를 잘 타기 때문에 나무에 오르지 못하는 범을 나무 위에서 조롱을 하며 약을 올리곤 한다. 범은 자기보다 힘이 많이 약한 약삭 빠른 잔나비를 잡지 못하기에 화가 나 미쳐버린다. 그래서 범은 잔나비를 무척 싫어한다. 최악의 궁합이다. 잔나비띠와 토끼띠. 처음에는 서로에게 매력을 느껴 만나지만 조금 지나서 약간의 성격 차이를 느낀다. 둘 간의 묘한 경쟁의식이 존재한다. 적당한 관계 속에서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 참겠지만 완전한 신뢰관계로까지는 발전되지 못한다. 원숭이띠의 말에 토끼띠는 상처를 입는 경우가 많다. 감당하기 힘들어서 떨어지고 싶지만 헤어지면 보고 싶어 그러지도 못한다. 둘 사이에 원진살이 있어 그러하다. 원진살이란 한자로 원망할 원과 성낼진, 죽일 살로 쓰며 궁합을 볼 때 서로 꺼리는 살로 두 사람의 뜻이 맞지 않아 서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화를 내게 되어 불화가 끊임없이 일어나게 되는 원수 같은 사이이다. 그러나 멀어지면 자꾸 그리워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게 되는 관계이다. 묘신원진은 토원후불평. 토끼는 원숭이 등이 굽은 것을 보기 싫어한다. 토끼는 원숭이의 빨간 엉덩이를 이상하게도 미워하고 원숭이는 토끼의 빨간 눈을 보고 미워한다.
잔나비띠와 쥐띠. 합하는 띠이다. 매우 잘 어울리는 성공적인 결합이다. 서로에게 깊고 강한 친근감을 지닌다. 사랑과 만족을 느낄 것이다. 말년으로 갈수록 부부가 대성한다. 폭넓은 사랑을 주고받아 모든 일이 꽃피고 열매 맺는 수로 최상의 궁합이다. 잔나비띠와 용띠. 합하는 띠이다. 가장 좋은 결합이다. 서로 사랑하고 이해한다. 사랑과 사업관계에서 매우 강한 한 쌍이다. 번창하고 성공하는 팀이다. 재물은 산과 같고 애정은 바다와도 같은 천생연분의 궁합이다. 부부가 화합, 합심하여 큰 성공을 이루고 가문을 빛낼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최상의 궁합이다. 잔나비띠와 잔나비띠. 합하는 띠이다. 같은 구성원으로서 함께 성공적으로 일할 수 있다. 관심의 영역이 같다. 사업과 사랑에서 우호적인 관계이다. 동갑내기의 궁합이 매우 좋다. 공통의 관심사가 많기 때문에 배우자나 사업 파트너로 만나도 우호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다. 또한 서로에 대한 경쟁의식이 없기 때문에 큰 다툼 없이 관계가 유지된다. 잔나비띠와 소띠. 서로에 대해 조심하는 관계이다. 깊고 지속적인 관계가 안 된다. 의사소통의 장벽이 있다. 기껏해야 서로 절제하는 관계이다. 잔나비띠와 뱀띠. 특별한 매력은 느끼지 못한다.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서로 양보하면 양쪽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 잔나비띠와 말띠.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고 유리한 정도로 마음이 맞는 결합이다. 서로를 필요로 한다. 주도권 다툼이 없다. 잔나비띠와 양띠. 서로 강한 필요성과 이해를 갖지 못한다. 결혼과 사업에 있어 서로에게 충실하기는 하나 실제 속마음은 차가운 관계이다. 잔나비띠와 닭띠. 일정한 정도까지만 의사소통이 가능하다. 만약 서로의 협동이 요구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억지로 그 상황을 참아내야 한다. 차가운 관계이다. 잔나비띠와 개띠. 서로 존경하고 서로에 대하여 우호적인 감정을 지닌다. 적대감이 없다. 잔나비띠와 돼지띠. 공통의 관심 영역이 있다. 서로 관계에 있어 무리가 없다. 사랑과 사업에 있어 아주 좋은 관계이다. 큰 부딪힘이 없다.
사주팔자에는 음양오행이 있으며 이는 천간과 지지로 이루어져 있다. 하늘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 하여 열 가지가 있으며 땅에 존재하는 오행의 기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 하여 열두 가지가 있다. 이 하늘과 땅에 있는 오행의 기 사이에는 합이 있고 충이 있다고 하는데 서로 마주보는 지지 사이에 생기는 기운으로 살이 꼈는지 보는 것이다. 궁합에서 상충살과 원진살은 서로 극한다는 뜻이 있는 반면에 서로의 변화를 유도한다는 뜻도 있다. 즉 서로 반대된다고 하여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며 오히려 나에게서 해로운 오행을 상대방이 상충하여 반대로 길할 수도 있다. 따라서 살이 꼈다고 해서 인연을 버리지 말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힘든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상대방을 아끼고 끊임없이 사랑을 나눠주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